어?
주시죠.
아,
불쌍하다.
그래서 누나 돈 좀 빌려줄래?
그러면은, 그,
누나야? 갑자기 이제
갚을게 곧.
근데 잠깐만요.
누나예요?
<laughs> 그래?
아, 궁금한 게 있어요. 몇 살이에요?
<clears throat> 네,
아, 몇 살인데요?
우리 여왕님은 올해 이백육십 세지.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그래.
아주 젊은, 젊은 편이야.
야, 이거 어린 놈의 새끼들. 야, 우리, 우리 악어왕이 삼천칠십 세야.
<laughs> 어리네.
뭐?
이 어린 놈의 싸가지 없는
뭐?
아니 존댓말
새끼들이.
아니 그 정도면 늙어서 잠깐만.
해야지. 여기 상도덕 없어?
아니
이백 살밖에 안 처먹은 새끼가 어디 건방지게.
뭐야, 그냥, 그냥 꼰대였잖아.
<laughs> 아니 아니 그 정도면 죽어야지.
아유.
지금 살아있는 삼
<laughs>
뭐 해야 된다고?
뭐 지금 노인 공장 안에 죽으라고 늙으면 뒤져라 이 얘기야?
그냥 전쟁 선포하네. 전쟁 선포해요?
아니 삼천 살이라잖아. 삼천 살이면 도대체 몇 세기를 산 거야 도대체? 어?
오래 살았다. 아주 오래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았다. 문제 있냐?
그래가지고 벽에 똥칠했구만. 알겠네.
벽에 똥칠 아직 안 했어. 곧 하실 예정이야.
응?
아,
아직 많이 남았어 나.
사실 우리는
아직 많이 남았어. 우리 오, 오천 살까지 아직 이천 년이나 남았는데. 어?
이천 년이나 더 산단 말이야?
아, 우리 수명 오천 년이야.
징글징글하구만.
근데 오천 년에서 거기서 나무 한 그루 딱 먹잖아? 그럼 또 이천 년 늘어나.
벽에 똥칠을 이천 년 동안 하는 거구만. 아주
그러면은 이백, 이백 몇 살이라고?
천년처럼.
이백육십 세지.
야, 갓난애기네. 저때 내가 걸음마 처음 뗐는데.
너는 삼 무슨 말이야?
아주 젊은 편이야.
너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너는 사십 분 전에 태어났잖아. 무슨 말이야?
아, 그러네. 까비. 아, 까비.
사십, 사십 분 전에 사십 분 사십 분
아, 내가 공유를 했으니까 이제 같은 삶을.
공유? 공유 좋아.
드래고니아는 이제 나이로 운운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저희는 나이의 개념을 태어나자마자 있습니다.
뭐?
그렇게 모두 친구가 되는 거죠.
약간 꽃모, 꽃모라고 해요, 형님.
네.
<laughs> 아니야?
우리 뭐 꽃머라는데?
네, 우리,
예.
결국?
아예, 어,
와, 안 줘야겠다.
혹시 이런 말 자주 하세요?
템 꺼져.
나 땐 말이야 이런 말.
이거, 이거.
아니, 저 그 드래고니안의 문화를 알려주는 거잖아요.
예. 아, 이거 용암에 태울게요.
아, 꼬마가, 꼬마의 뜻이 다른 겁니다.
멍청아.
오케이, 용암에 태움. 나 절대 태움.
<laughs> 아니, 아니.
뽕뽕할 정도로 멋있는, 멋있는 사람, 뽕뽕할 정도로 멋있는 사람. 약간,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랑 느낌이
아니야, 야,
아, 죄송,
틀려요.
됐고, 저, 야, 제 대가리 받고 사가기 전까지
야, 대가리
아, 죄송해요,
이거 안 박아.
박아, 빨리. 야, 지금은 박아야 돼.
진짜. 제가.
야, 지금은 박아. 내가 다른 건 다 용서해도 지금은 박아야 돼.
아니, 아니, 형씨, 죄송합니다, 진짜.
형씨?
<laughs>
형씨?
아, 아, 그러면은 뭐라고 불러드릴까요? 아, 이게 호칭을 아직 정리를 안 해서 그렇네.
형, 아, 호칭, 호,
야, 내가 니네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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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까지 봤어.
그 할아버지께서는 용이셨는데,
아, 그러면,
그러면 뭐
뭐?
갑자기 탈룰라 하네, 만들기?
예, 어, <laughs>
아니, 나이 그렇게 많으시면은 관 속으로 들어가시던가 왜 정정하게 살아계세요?
어쩐지 멋있으시더라. <laughs> 아이, 걔 안 좀.
라고,
아, 아,
저 새끼는.
아니, 어떤, 어떤 건강 관리를 했길래 이렇게 정정하나 물어봤죠.
예. 아, 저희도 그 비법을 알고 싶습니다.
음, 미쳤네
아,
예,
쟤네들.
그치. 그런 의도로 물어본 거지.
아,
<laughs> 예, 저희도 그 비법을 알고 싶어.
예. 그래서, 근데 언제 죽어요, 그러면?
예.
응?
뭐라고?
아, 오늘,
아, 그러니까 엘프는 언제 죽어요, 엘프는? 몇 살 살아요?
아니, 엘프의 평균 수명이 궁금해서요.
오천 년, 오천 년.
아, 오천 년. 아직 많이 남으셨네.
아직 많이 남았어. 어,
아직
아, 아직 많이
한창이네.
정정할게요.
남으셨네.
삼분의 이야, 아직.
한창이네.
아직 총각이야.
우담바라 같은 거 한 몇 개 더 피면 되겠네.
아니, 삼천칠십 살인데?
예?
총각이야 아직.
어.
아, 삼십칠 살인데 총각이셔, 우리 엘프 형님.
<laughs> 갑자기 급격하게 늙어요? 죽기 한 일 년 전부터?
뭐라고?
아니, 죽기 일 년 전부터 갑, 급격하게 늙어요, 혹시?
아.
아니야, 사실 엘프도 모르는 사실인데 엘프의 수명은 만년이야.
아, 그래?
<laughs> 엘프의 수명은 만년이야.
아, 근데 건강 관리를 잘 못해서?
맞아. 맨날 그 맞아, 이백 살이요?
야, 마주는 이백 살이래.
얼마 안 사네.
아유, 그거밖에 못 살아요?
아니, 이- 지금 이백 살이래.
아, 우리, 우린
<laughs> 아,
원래
몇
야, 우리 몇
어린,
살이냐?
년 사냐?
우린 몇 살이냐?
아, 평균 수명 한, 안 돼, 우리
나 스무 살인데.
루탕 스물두 살이야?
백,
<laughs> 예, 어, 예.
어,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해요.
야, 우리 스물, 엘프 스물두 살에는 기저귀 차고 다녔는데.
모로 어딨어?
아,
아니, 그러면 기저귀만 뒤지게 차겠네요, 형님.
그 기저귀 저희 드래고니안에서 수출한 겁니다. 그거 그 명품이거든요.
여기, 여기, 뭐로. 너랑, 아, 오늘 태어났어. 너랑 똑같다니까?
그 당숙 고조 할아버님, 예, <laughs> 당숙 고조 할아버님, 그 저희가
당수 고조의 고조의 고조, 고조, 고조 할아버지야.
오케이 그렇게 불러드릴게요. 당숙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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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그럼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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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laughs>
야, 조상님이라 불러. 아, 그래, 악어님, 악어, 악어님이라 불러. 편하게.
네, 그럼 악어님, 그러면 스물두 살에 똥, 똥기저귀 차고 다녔어요, 악어님?
응?
지금 그런 걸로 됐어요. 지금 <laughs> 지금 그런 걸로 됐어요.
이거 나도, 나.